시민단체가 인천시 주요 정무직 공무원들의 출장 관리가 허술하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인천평화복지연대는 24일 인천시 정무직 5명의 최근 1년치 출장 기록을 184건을 검토한 결과 출장지나 출장 목적이 불분명한 경우가 42건에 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단체는 출장지가 ‘용산 등 서울 일원’ 등으로 기재돼 있거나 출장 목적을 업무 협의로 적는 등 명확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 엄정한 복무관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인천평화복지연대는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 받은 정무직 출장 기록 중 부적절한 사례를 정리해 이날 시 감사관에게 특별감사를 요구했습니다. 인천시 관계자는 일반적으로 출장 신청서를 작성할 때 세부적인 출장 목적과 장소를 기재하지 않는다면서 이번에 정보 공개된 출장들은 모두 출장비가 따로 지급되지는 않은 것으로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